고린도전서 13장 7절입니다. Πάντα στέγει, πάντα πιστεύει, πάντα ἐλπίζει, πάντα ὑπομένει. 이게 뭐 어휘만 다르지 분해 방법은 똑같습니다. Πάντα 모든 것을, στέγει. 자, 꼬리는요, 예, A죠. 역시 1능의 3단. 원형은요, στέγω. 예, 이게 이제 덮다, 덮다, 커버하다의 의미에서, 예, 참다입니다. 견디다, 참다. 3번 없고, 머리가 없고, 예, 고리 없고, 머리 없고, 안 변했고, 현재죠. 자, 1능 직설법. 현재. 능동고리죠. 능동태 3인칭 단수. 5번 사랑은 모든 것을 참습니다. 견딥니다. 자, πάντα 모든 것을 πιστεύει 똑같습니다. 꼬리 똑같고 원형만 다르죠. πιστεύω 믿다. 똑같습니다. 없고 안 변했고 없고 현재. 역시 똑같습니다. 직설법 현재 능동태 3인칭 단수. 모든 것을 믿습니다. Πάντα 모든 것을 ἐλπίζει 똑같습니다. 꼬리 A 똑같고요. 기본형만 틀리죠. ἐλπίζω 소망하다. 3번 없고 고리 없고 안 변했고 현재. 4번 똑같죠. 직설법 현재 능동태 3인칭 단수. 5번 모든 것을 바랍니다. 소망합니다. Πάντα 모든 것을 ὑπομένει. 역시 똑같습니다. 꼬리 N A 1능 3단. 원형만 틀리죠. ὑπομένω. 네. ὑπομένω. μένεω. 엡실론이 들어가는지 안 들어가는지 헷갈리네요. 예. μένω, ὑπομένω. 견디다, 인내하다. 3번, 네, 역시 없고, 네, 고리도 없고, 안 변했고, 현재. 역시 직설법 현재 능동태 3인칭 단수. 네, 모든 것을 견딥니다. Πάντα στέγει 모든 것을 참습니다. 인내합니다. Πάντα πιστεύει 모든 것을 믿습니다. Πάντα ἐλπίζω 모든 것을 소망합니다. Πάντα 모든 것을 견딥니다. 네, 하루 한 구절 감사합니다.